자, 우리가 전 시간에는 수일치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번 시간에는 시제 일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시제라고 하는 거는 현재 시제, 그 다음에 과거 시제, 미래 시제, 혹은 현재 완료나 뭐 과거 완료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걸 우리가 시제라고 하는데 이러한 시제들을 어떻게 일치시킬 건지에 대한 원칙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을 보면 주절의 동사가라고 하는 말이 나와 있죠. 주절이라는 말이 있고 중간에 종속절이라는 말도 있는데 요거를 좀 구분을 우리가 잘 해야 되니까 문장 가지고 먼저 설명을 간단하게 해볼게요. 그는 말한다, that절을 말한다. 이렇게 될 거고 그 that절 안으로 들어갔더니 그가 만족한다고, 많은 양의 정보에 만족한다고 말한다. 우리가 앞에서 잘 배워왔지만 이때 he라고 하는 게 주어고 says가 동사 이렇게 되죠. 그 다음 that절이 전부 뭐다? 목적어다. 자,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진 그러한 문장인데 이게 바로 주절, 주된 절이라 할 수 있고 종속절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that절 안에 들어가서 문장이 또 있죠. 그는 주어, 그 다음 is가 동사, 이렇게 전체 문장 속에 또 들어가서 부분적으로 문장을 이루는 경우 요걸 우리가 종속돼 있으니까, 속해 있으니까 종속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says는 주절의 동사가 되는 거고 is는 그러니까 종속절의 동사가 되는 거죠. 자, 그럼 내용을 다시 보면 주절의 동사가, 즉 주절의 여기 동사가 지금은 현재인데 이 문장에서는 동사가 현재 시제가 올 수가 있고 혹은 현재 완료도 올 수 있습니다. 현재 완료는 have 플러스 피피죠. 그러니까 자, 여기에 쓴다고 하면 says 대신에 뭐가 될까요? he니까 has 해야 되죠. has said. 혹은 미래 시제. 미래 시제는 어떻게 되죠? 그렇죠. will say. 이렇게 주절의 동사가 현재든 현재 완료든 미래든 자, 이렇게 쓰이면 종속절에는, 즉 여기 is가 있는 요 자리 종속절에는 내용에 따라 어떠한 시제도 올 수 있다. 그러니까 시제상으로는 여기 이렇게 현재 와도 되고 과거 와도 되고 뭐 현재 완료 와도 되고 과거 완료 와도 되고 미래 와도 되고, 그러니까 제한이 없습니다. 요렇게 세 개의 시제, 현재, 현재 완료, 미래 시제가 주절의 동사에 온 경우는 이해되죠? 자, 그럼 눈치 빠른 학생들은 어, 여기 주절의 동사에 무슨 시제가 없나요? 그렇죠. 과거 시제는 없죠. 그러면 여기에 과거 시제가 왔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그 내용은 밑에 나와 있습니다. 주절의 동사가 과거 시제인 경우에는 자, 이때는 제한이 있어요. 종속절의 시제는 뭐랑 뭐만 온다? 과거나 과거 완료가 온다. 과거 완료는 표현이 어떻게 되죠? 그렇죠. had 플러스 피피가 되죠.
다시 얘기하면 주절의 동사가 과거인 경우에는 종속절의 시제는 과거나 과거 완료로 써야 된다라는 거. 자, 어렵지 않죠? 자, 그럼 문장을 한번 가볍게 해석해 볼까요? 그는 말한다. 그가 현재 만족한다고. 많은 양의 정보에 현재 만족한다고 현재 말하고 있는 거고요. 그는 말한다. 그가 과거에 만족했었다고. 많은 양의 정보에 과거에 만족했었다고 현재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는 말한다. 현재 말한다. 뭐라고? 그가 과거부터 현재까지, 현재 완료 시제니까 과거부터 현재까지 만족해오고 있다고, 많은 양의 정보에 만족해오고 있다고 말한다. 자, 이번엔 뭘 보냐면 주절이 현재 시제에서 과거 시제로 바뀔 때, 즉 얘가 현재였다가 만약에 과거 시제로 바뀐다 그러면 과연 종속절의 시제가 어떻게 바뀔지. 어, 얘가 과거로 바뀌면 여기 종속절은 원래 시제에서 어떻게 바뀌는지, 요게 또 규칙이 있으니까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어, 지금 주절의 동사가 think에서 과거 thought로 바뀌었죠. 자, 그러면 종속절의 시제 현재가 과거 시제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이게 당연한 게 이 문장은 현재 그들은 생각한다죠. 현재 내가 유일하게 어떠어떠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이 문장을 과거 시제로 바꾸면, 즉 그들은 생각한다가 예를 들어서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 현재 시제 생각하는 건데 요게 과거 시제로 가는 거죠. 음, 과거 시제로 바뀌면 그러면은 얘도 종속절도 과거에 이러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라고 이렇게 바뀌어야 되겠죠. 그죠? 시제가 둘이 같았으니까 얘도 시제를 맞춰서. 그 다음에 자, 여기 지금 현재에서 과거로 주절의 동사는 바뀌었고, 만약에 여기 현재고 얘가 미래, 이렇게 will을 써서 미래 시제라면 will은 어떻게 바뀌느냐? would로 바뀝니다. 자, 이것도 당연한 거예요. 한번 볼게요. 자, think가 생각하는 게 현재였고, 그런데 그 종속절은 미래 내용이었죠. 현재 위치에서 미래 내용을 담고 있었는데, 그죠? 현재 위치에서 미래 내용을 얘기를 한 거죠. 그런데 만약에 과거로 가면, 과거 시제로 thought로 바뀌면 과거 시점에서의 미래를 담아야 되기 때문에 과거 시점에서 미래 내용을 설명할 수 있는 게 바로 would라는 거죠. 과거 시점에서 뭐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하는 게 would니까. 그들은 현재 생각한다. 내가 미래의 유일한 blah blah blah한 사람일 거라고 생각한다. 자, 이거를 그들은 생각했다. 그 과거 생각하는 그 과거 시점에서 내가 유일한 blah blah한 사람이 될 거라고 생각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주절의 동사가 think에서 thought 과거로 바뀌었는데 종속절이 보니까 어때요? have plus pp 무슨 시제? 그렇죠. 현재 완료 시제입니다. 현재 완료 시제인데 얘가 어, 주절의 동사가 과거로 바뀌면 자, 현재 완료가 뭐로 바뀌었나요? 그렇죠. 과거 완료로 바뀌었죠. 자, 이것도 당연합니다. 한번 여기서 설명을 해볼까요? 음, 현재, 그 다음에 과거. 자, 이렇게 쓰고 그들은 생각한다, 현재 생각한다. 자, 이렇게 종속절에 have 플러스 피피를 썼다는 건 과거 시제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그죠? 시제가 이렇게 영향을 끼치는 건데 내가 과거부터 현재까지 유일한 blah blah한 사람이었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때요? 현재 완료를 쓰는 거죠. 자, 그렇다면 생각하는 걸 과거로 놓으면 그러면 어때요? 대과거에서부터 과거까지 이렇게 표현이 돼야 되겠죠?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건 그렇죠. 과거 완료인 had 플러스 피피다. 그러니까 이렇게 had 플러스 피피로 바뀌는 겁니다. 그들은 현재 생각한다. 내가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어떠어떠한 사람이었다고 생각한다. 그들은 과거에 생각했다. 과거 그 전부터 과거까지 유일한 blah blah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주절의 동사가 이렇게 과거로 바뀌었을 때, 자, 종속절이 지금 보니까 was 과거죠. 자, 이거는 어떻게 바뀌느냐? 자, had 플러스 피피니까 그렇죠. 과거 완료로 바뀌었죠. 자, 이거 역시 현재가 있고 과거가 있다고 보면, 자, 현재 시점에서 생각을 했는데 과거에 내가 유일한 어떠어떠한 사람이었다고 생각, 현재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과거의 내용을 우리가 현재 생각한다. 자, 그러면 얘가 과거로 바뀌었으면 그러면은 그거보다 그 전 시대인 대과거 시제를 우리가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대과거 시제, 과거보다 그 이전 시제를 대과거라는데 이거를 우리가 과거 완료로 표현하죠. had 플러스 pp. 그래서 이렇게 had 플러스 피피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용을 쭉 봤는데 어, 내용 자체가 어렵진 않을 겁니다. 그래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해야만이 시제에 대한, 즉 시제 일치에 대한 원리를 아는 거기 때문에 찬찬히 보면서 이해하도록 하세요. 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practice six. 다음 문제의 시제를 과거로 바꿀 때, 즉 주절의 시제를 과거로 바꿀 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 넣으세요.
일 번 그녀는 안다. 자, 현재 시제죠. that절을 안다. 자, that절 속으로 들어갔더니 내가 have 플러스 피피니까 과거부터 현재까지 관심이 있어 왔다는 걸 안다. 디자인하는데, 신발을 디자인하는데 관심이 있어 왔다는 걸 안다. 지금 보면 주절의 동사는 현재 시제고, 그죠? 그 다음에 종속절은 현재 완료고, 우리가 일직선상에서 한번 표현을 해보면, 자, 현재 알고 있는 거고, 그 알고 있는 내용은 현재 완료, 즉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 과거라고 하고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관심 있어 왔다는 걸 현재 안다. 이렇게 되는 건데, 만약에 지금 여기 knew처럼 주절의 동사가 과거로 바뀌면, 즉 현재에서 이렇게 과거로 이동을 하겠죠. 과거로 이동하면, 자, 요 부분이 자, 요렇게 이동을 해야 되니까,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어떻게 표현한다? 여기는 현재 완료 have 플러스 피피였으면 여기는 그렇죠. 과거 완료 had 플러스 피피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have 플러스 피피를 had 플러스 피피로 바꾸면 된다. had been. 그럼 이 문장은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 그녀는 알았다. 과거에 알았다 라는 얘기고 뭘 알았느냐? 대과거에서부터 과거까지 관심이 있어 왔다는 걸 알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번 모든 사람들은 말한다. 현재 시제죠. 자, that절을 말한다. 헐버트가 정직한 사람이라고 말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현재 시제가 자, said라고 하는 과거 시제로 바뀌죠. 그러면은 여기 동사, 종속절의 동사도 과거 시제로 바뀌어야 되겠죠? 그렇죠? 삼 번 그 와이프는 불평한다. 현재 시제입니다. complains. that절을 불평한다. 그녀의 남편이 too 너무 picky 까다롭다고, 뭐에 대해서? 그녀의 음식에 대해서 까다롭다고 불평한다. 이 문장에서 complains라고 하는 현재 시제가 complained라고 하는 과거 시제로 바뀌었는데, 자, 여기 보면 is라고 하는 이 종속절의 현재 시제도 그러면 뭘로 바뀌면 될까요? 그렇죠? 과거 시제로 바뀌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is의 과거형 was. 사 번 나는 감사하다. that절이 감사하다. 어, that절 속으로 들어가니까 폭풍이 날려보내지 않은 것, 우리 집을 과거에 날려보지 않은, 날려보내지 않은 것을 현재 감사히 생각한다. 이 말인데, 자, 요거를 이렇게 선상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현재 감사한 거고 감사한 내용은 과거의 내용이죠. 그렇다면 주절의 동사가 현재에서 과거로 만약에 이동을 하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감사한 내용은 그 전으로 넘어가서 대과거, 과거보다 그 이전인 대과거에 대한 내용이 될 거고, 대과거는 우리가 어떻게 표현한다? 음, had 플러스 피피로 표현을 한다.
그러면 여기에 어떻게 쓰면 되느냐? had인데 부정이 들어가 있으니까 자, had 피피의 부정은 요 사이에 not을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had not pp. 자, blow의 pp blown. 그 다음 away까지 써야 되겠죠, 여긴. 오 번 제이는 주장한다. 주장하는 게 현재죠. that절을 주장한다. 학교의 규칙이 너무 strict, 엄격하다고 주장한다. 주절의 시제가 현재 시제죠. 그 다음에 종속절의 시제 have 플러스 pp. 이거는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내용을 나타내는 현재 완료 시제 이렇게 쓰였는데, 자, 이렇게 선상에서 다시 한번 해보면, 자, 현재 주장을 하는데 그 내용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요걸 현재 완료라고 그러고, 그러면 주장하는 게 만약 과거로 이동을 하면 이렇게, 자, 주장하는 내용은 이렇게 되는 거겠죠. 얘가 시제가 대과거일 거고, 그러면 자, 이런 경우에는 자, had 플러스 pp 과거 완료를 써야 된다. 그러니까 had pp been. 육 번 그 선장은 says 말한다. 현재 that절을 말한다. 자, that절 내용이 뭐냐면 pirates 해적들이 방문했다고, 신비한 섬을 종종 방문했다고 말한다. 자, 시제가 현재, 주절의 시제가 현재, 종속절은 보니까 과거 시제. 그러면은 말하는 건 현재, 그 다음에 방문한 거는 과거. 그러면 주절의 동사가 said로 이렇게 과거로, 현재에서 과거로 넘어가면 자, 내용은 그 이전인 대과거 시제 내용을 담아야 되니까 자, 대과거는 had 플러스 피피다. 그러면 여기는 과거 대신에, 과거 시제 대신에 대과거 시제인 had 플러스 pp, had visited. 칠 번 나는 약속한다. 현재 약속한다. 내가 늦지 않을 것이라고, 바베큐 파티에 늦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한다. won't라고 하는 건 will not, 즉 미래 시제인데 여기다 쓸까요? will not. 자, 요거의 줄임말이죠. 그러면 약속하는 건 현재고, 자, 약속하는 내용은 미래다. 그러면 자, 현재 약속하는데 내용은 미래고, 그런데 이 주절의 동사가 현재에서 만약에 이렇게 과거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현재에서 과거가 되면, 자, 과거가 되면 과거 시점에서의 어떠한 미래의 일이기 때문에 이때는 will 대신에 will의 과거형 뭐? 그쵸? would. 자, 근데 would의 부정문이라 해야 되니까 wouldn't 이렇게 하고 뒤에 동사 원형 be를 써야 됩니다.
자, 학생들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late이 동사라고 자꾸 착각을 하는데, 그죠? 동사가 아니고 형용사라서 비동사랑 같이 붙어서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여기 보면은 자, 뭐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걸까요? 그렇죠. that이라고 하는 단순 접속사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절이 두 개 있는데 접속사가 없으면 안 되겠죠? 접속사 종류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에는 단순 접속사 that이 생략된 형태라는 거. 이 부분은 자주 봤으니까 이해가 되죠? 자, 마지막 팔 번 문제 봅시다. 많은 과학자들은 믿는다. 현재 믿는다. 자, 아마 또 that이 생략된 것 같죠? 인간 복제가 성취되어질 것이다. 수동입니다. 플러스 피피. 달성되어질 것이다. 몇 년 안에 달성되어질 것이다. 여기 보면 주절의 동사 현재에서 지금 과거로 바뀌고 있고, 그리고 여기는 미래 시제죠. 여기 또 선을 그려볼까요? 현재 내용은 미래 내용을 표현하고 있고, 이 현재가 과거로 바뀌면 과거 시점에서 미래 내용이어야 되기 때문에 조동사를 will에서 would로 바꾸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would, 그다음 동사 원형 be. 자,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방금 전에 우리가 본 것이 주절의 동사의 시제에 따라서 뭐가 바뀌었느냐? 종속절의 동사의 시제가 정해지는, 즉 어떠한 규칙에 의해서 동사의 시제를 써야 되는 그러한 내용들을 배웠는데, 지금 볼 내용은 어, 주절의 동사랑 상관없이 종속절의 동사를 이런 시제로 써야 된다라고 하는, 즉 시제의 일치의 예외사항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 얘기를 들어보면 당연한 얘기인데 그 내용을 하나씩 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우리가 현재 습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습관이라는 말을 붙일 때는 이게 일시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제, 오늘, 미래 이렇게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행해지는 그러한 행동이죠. 그래서 습관은 현재 시제로 쓴다 라는 거고, 사실 같은 것도, 자, 사실도 진실이니까 그 사실이 바뀔 가능성이 크지 않고 과거, 현재, 미래에도 그대로 유지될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사실도 현재 시제로 그냥 쓰고요. 진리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자, 과거나 현재나 미래에 그대로 유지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은 전부 무슨 시제로 쓴다? 그렇죠. 현재 시제로 쓴다. 자, 예문을 보면 테드는 말했다. 자, 말했다라고 하는 게 시제가 said니까 과거. 그런데 that절을 보니까 지금 어때요? 현재죠. 보통 우리가 앞에서 주절의 동사가 과거일 때는 종속절은 과거 혹은 과거 완료를 써야 된다. 이런 규칙이 있었는데 놀랍게도 지금 현재 시제를 쓰고 있다. 자, 이 경우는 왜 그렇다? 한번 볼게요.
그가 잠자리에 든다고 말했다. 열한 시에. 주중에는 열한 시에 잠자리에 든다고 말했다. 이렇게 잠자리에 드는 습관, 그러니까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이렇게 습관적으로 할 가능성이 큰 것들, 이런 것들은 우리가 다 현재 시제로 쓰기 때문에 요거는 현재 시제를 이렇게 써야 된다라는 거죠. 다음 두 번째 문장 보면 나는 알지 못했다. 시제가 무슨 시제? 그렇죠. 과거 시제. that절을 알지 못했는데 제비가 migrate, 현재로 나와 있죠. 이동한다는 거, 한국으로 사월에 한국으로 이동한다는 것을 알지 못했다. 종속절의 시제가 과거이지만 제비가 이렇게 이동한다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사월에 한국으로 이동한다라고 하는 건 매년마다 이루어지는 그러한 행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전부 다가 현재 시제로 써야 되는 거죠. 요건 사실에 가까운 거니까. 그 다음 세 번째 보면 나의 딸은 배웠다. 무슨 시제? 그렇죠. 과거 시제. that절을 배웠는데, 자, that절 안에 보니까 시제는 현재 시제다. 이유가 있을 거죠. 태양이 서쪽으로 진다라는 걸 배웠다. 이거는 진리입니다. 어, 이건 바뀌지 않는 진리인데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현재 시제를 써야 한다라는 거. 자, 교재 좀 밑으로 와서 이 번을 보면 역사적 사실은 자, 항상 무슨 시제로 써야 된다? 그렇죠. 과거 시제로 써야 된다. 당연하겠죠. 역사적인 거니까 이미 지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시제는 과거 시제로 써야 되는데 지금 예문에서 보는 것처럼 미국이라고 하는 게 발견되어졌다. 콜럼버스에서 언제 발견되어졌다. 이거는 과거에 이미 행해진 그런 행위, 과거적 사실이기 때문에 이거는 과거 시제를 반드시 써야 됩니다. 그런데 아빠가 지금 말한 것도 과거 시제죠. 그렇죠? 그러나 이게 과거 시제가 아닌 현재 시제도 마찬가지고 주절의 시제랑 관계없이 이렇게 역사적인 사실은 항상 과거 시제로 써야 된다라는 거. 이것도 기억을 하세요. 자, 삼 번은 가볍게 읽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비교 구문에서 than이나 as 뒤에 이어지는 구문의 시제는 내용에 따라 주절 시제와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 자, 요 내용은 사실은 당연한 내용인데 예문을 보면서 이해해 보도록 합시다. 소라는 훨씬 더 건강했다. 지난달에 무엇보다? 그녀가 지금 건강한 것보다. 뭐 이게 생략되어 있는 단어들이 뒤에 있는 거고 여튼 여기가 is 어때요? 현재죠. 그 다음 여기는 과거. 당연하겠죠. 비교하는 대상이 과거랑 현재를 비교하니까 당연히 주절의 시제 was랑 다른 시제인 is, 현재 시제를 쓰게 된 거죠. 그 다음 참고로 여기 much라고 하는 건 뭐죠? 그렇죠. 비교급, 비교급 강조로 훨씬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밑에 예문 하나를 더 보면 자, 이때 it은 날씨를 나타내고 있는 비인칭 주어 it입니다. 흐리지 않았다. 어제 흐리지 않았다. 뭐만큼? 오늘 흐린 만큼 어제 흐리지 않았다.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was, is 시제가 다른데, 자, 다를 수밖에 없는 게 마찬가지로 비교하는 대상이 과거랑 현재이기 때문에 뭐 요럴 때는 그러니까 주절의 시제랑 종속절의 시제가 일치하지 않는다라는 거 너무나 당연한 내용이죠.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practice 칠. 괄호 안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을 골라 동그라미 하세요. 일 번 그 나무는 훨씬 더 크다. 무엇보다? 오 개월 전보다. 자, ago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과거 시제랑 같이 쓰는 그러한 부사인데 비교하는 대상이 지금 than을 중간에 놓고 자, 과거보다 현재 이렇다. 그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과거 시제를 써야 될 거고 그래서 was가 될 텐데 한 가지 더 a lot이라고 하는 걸 한번 볼게요. 좀 지울까요? 자, a lot이라고 하는 얘의 정체는 뭐냐면 우리가 비교급 강조, 즉 여기 이거 er 붙어서 비교급인데 비교급을 우리가 강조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쓸 수 있죠. 그게 뭐죠? 그죠? much, even, still, far, a lot. 자, 요렇게 다섯 가지의 단어들이 비교급 앞에 써서 훨씬이라는 의미로 강조를 할 수 있습니다. 훨씬 더 뭐뭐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a lot이 여기에 지금 들어갈 수 있는 거고 이 자리에 요 다른 단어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 번 나는 기억한다. that절을 기억한다. 자, that절 속으로 들어가서 봤더니 지난 여름이 자, 덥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as as 무슨 비교냐면 동급 비교인데 즉 지금 더운 것만큼 덥지 않았다. 이렇게 되고 지금이라고 하는 요 단어 때문에 자, 현재 사실을 나타내고 있다. 그래서 is가 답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좀 진도를 빠르게 나가 볼게요. 해석이 어려운 건 아니기 때문에 좀 속도를 내겠습니다. 자, 여기 than이 보이죠? 그러니까 주어가 이 주 전에니까 과거 시제가 오겠다. 주어가 이 주 전에 뭐 한 거보다. 그래서 여기는 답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사 번 같은 경우에는 그의 가족은 대개 몇 시에 저녁을 먹는다. 이게 거의 습관인 거죠. 그러니 얘는 현재 시제를 써야 될 거고요. 습관이 현재 시제를 쓴다 우리가 배웠으니까. 그 다음 오 번 볼까요? 오 번은 자, 주장을 했는데 뭐라고 주장을 했느냐. 그의 지갑이 도난당했다라고 주장을 했다. 자, 여기서는 답이 어떻게 되죠? 현재 완료를 써야 될까요? 과거 완료를 써야 될까요? 자, 주장을 했다. 주장한 게 지금 과거죠. 자, 근데 과거보다 그 전에 일어난 사실에 대해서 주장을 한 거니까 과거보다 그 전에 일어난 거. 그렇다면 우리가 대과거 시제를 써야 될 거다.
그러니 had plus 피피인 앞에 거. 여기 답이 되겠죠? 자, 육 번은 that절을 보니까 경수가 방과 후에 집으로 곧장 갔다라고 자, 아이들이 said, said니까 말했다 이거죠. 자, 여기에서 지금 시제가 여기 위에 거 좀 지울까요? 자, 여기에서 시제가 과거가 있고 현재 완료가 있는데 자, 말한 것은 과거다. 자, 우리가 앞에서 배웠지만 이렇게 주절이 과거면 종속절엔 과거 혹은 과거 완료를 쓸 수 있다. 이렇게 배웠는데 지금처럼 has gone 현재 완료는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went, 과거만 쓸 수 있다. 혹은 had 플러스 피피는 가능합니다. 과거 완료. 그 다음 칠 번 보면 칠 번은 자, 속담이 나와 있네요. 보니까 자, 요거는 세월이란 뜻이고 세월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는다. 유명한 속담인데 이 속담 같은 경우에도 시제 관계없이 현재 시제를 써야 된다 라는 거고 그러면 답은 wait. 그 다음 팔 번 볼게요. that절 안에 세종대왕님께서 자, 한글 발명을 명령하셨다. 자, 이건 과거 사실이죠. 이미 과거에 일어난 일. 그렇다면 무슨 시제를 쓴다? 역사적 사실이니까 그렇죠. 과거 시제를 써야 한다. 구 번은 자, 사슴벌레라고 하는 거. 자, that절 안에 보니까 사슴벌레는 그들의 혀를 사용한다. 그러면 그들의 혀를 사용하는 게 어때요? 어, 사실인 거죠. 어, 사실인 거다. 그래서 use를 써야 되고 이러한 사실을 발견했다라는 거고 주절의 시제로는 이렇게 과거 시제도 가능하다. 물론 다른 시제도 가능하고요. 자, 십 번 보면 자, 도달했다. 늦게 누군가 도착했고 나에게 뭐라고 물었는데 얼마 동안 내가 그를 기다렸는지 이렇게 돼 있죠. 자, 우리가 선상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누군가가 과거에 도착을 했는데 내가 기다리고 있었고 그러면 얼마나 기다리고 있었는지 물었다라고 할 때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대과거부터 과거까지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을 거니까 시제, 즉 had 플러스 피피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had pp. 십일 번은 자, 갈릴레오가 어떠한 증거를 발견을 했다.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라고 하는 거. 요거는 사실이죠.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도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시제, 그래서 goes를 써야 된다. 주절의 시제랑 상관없이. 십이 번은 자, 누군가 나에게 뭐라고 말했냐면 that절을 말했는데 게티즈버그가 한때 전쟁터였다. 언제냐면 남북전쟁 동안. 이건 과거에 대한 사실이죠. 역사적 사실이니까 답은 과거 시제 was. 십삼 번 봅시다. 십삼 번은 알아차리지를 못했는데 과거 시제 알아차리지 못했고 뭘 알아차리지 못했냐면 탐슨 씨에게 전화하는 걸 잊어버린 걸 알아차리지 못한 거죠.
십사 번 보니까 중국인들이 신세계에 도착했다. 이런 식으로 과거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네요. 과거 역사적 사실을 얘기를 하고 있어서 얘는 과거 시제를 써주면 되겠다. reached. 그 다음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는 마추픽추라고 하는 도시가 건설되었는데 천사백오십 년. 이렇게 과거의 연도가 지금 나와 있죠. 천사백오십 년 즈음이라고 하는 과거의 연도가 나와 있으니 과거 시제로 써야 됩니다. 그래서 was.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문제까지 다 풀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어, 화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